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이론 종목은 바로 폴라리스 AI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드리고자 해요. 자, AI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좀 든든하지 않나요? 그리고 일단 그 폴라리스AI 관련해가지고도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좀 촬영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보시면은 제가 그 12일 전에도 13일 전에도 5일 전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께 어느 라인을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렸어요. 2,600원 자리 지켜주면은 반등 나온다 말씀드렸죠. 일단은 어저께 좀 갭상승이 나와준 이후에 좀 조정이 심하게 나왔고, 좀 오늘 일단 좀 살짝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는 하나, 이 폴라리스 AI라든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론 전문가랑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슈도 하나 있고, 더불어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또 시가 베팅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어떤 종목들의 시가 베팅을 했는지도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이 기사를 하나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오후 2시 9분에 또 올라온 기사인데, 이 폴라리스 오피스가 일본 소스넥스트와 오피스 AI 서비스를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소스넥스트와 오피스 AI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서비스 일본 시장 공급 계약을 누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체결을 했다라고 이제 오늘 밝혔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소스넥스트는 클라우드 기반의 구독 서비스 폴라리스 오피스 프로와 폴라리스 오피스 AI를 올해 2분기 일본 시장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이 AI 소프트 시장을 선점해서 글로벌 AI 클라우드 기업 입지를 강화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앞으로에 대한 이제 사업이라든가 실적도 우리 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일단은 지금 폴라리스AI 주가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좀 이제 이평선 아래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5일선과 11선의 역배열 구간에 있어서 일단 여기 위에 살짝 매물대가 있긴 해요. 있긴 한데 좀 두텁긴 합니다. 그래서 매물량을 한번 좀 소화를 해줘야 되고, 최소한 지금 자리는 조금 좀 애매한 자리고요. 최소 2단 이 자리 2,800원 위로 좀 올라와 줘야 됩니다. 이 위로 올라와 주어야 여기서부터는 다시 한번 대시세가 시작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큰 흐름으로 좀 보면은 확실히 좀 더 우리가 좀 주가 흐름을 볼 수 있겠는데, 그 전에 오늘 아침에 우리가 또 시가 베팅한 종목이 딱 두 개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흥구석유 딱 이렇게 두 종목을 했는데요. 우선은 흥구석유는 국제유가가 4개월 만에 좀 최고치를 달성했다라는 점, 그리고 사실 주가도 나쁘지 않아서 우리가 좀 시가 베팅을 드리기는 했으나 제가 또 오늘 아마 3.3% 이상은 좀 상승이 나와주긴 했어요. 하지만 기준과 또 원칙에서 우리가 좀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기준 라인을 이탈해가지고 전량 매도가 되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다음 주에 이제 그 엔젤 로보틱스가 그렇죠, 신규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주가가 나쁘지 않아서 최소 저는 일단은 지금 최근에 18만 원을 뚫어 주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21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일단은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 주까지 좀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저께는 우리 화천기계랑 위메이드, 에코프로 H 이렇게 세 종목을 했고요. 모두 다 성공했습니다. 위메이드는 지금 여전히 수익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익 실현을 극대화하고 있는 종목이 위메이드고, 월요일은 한화오션 딱 이렇게 한 종목 했는데, 이러한 종목들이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1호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열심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일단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레포트도 이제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오늘 장 마감 이후에도 내일 목요일 날 올라갈 수 있는 주도 섹터와 상승 예상 종목도 미리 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폴라리스 AI에 대해서 우리 좀 큰 흐름으로 보았을 때 지금 월봉상 보면 좀 깔끔한데요. 이 폴라리스 AI가 일단은 2018년도 이후 2020년도까지 하락 조정을 보인 이후에, 그쵸? 여기서 지금 654원을 저점을 형성하고 나서 지금 이 자리를 바닥을 형성하고 다시 한번 올해 들어서 지금 61선과 5일선, 11선을 돌파하고 121선까지 이제 돌파하면서 2660원까지 돌파를 해줬어요. 그래서 일단 3150원 자리에서는 윗꼬리가 달릴 수 있다라고 제가 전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여기를 일단은 최소한 2660원 자리 위에서 돌파한 이후에 지켜줘야 됩니다. 그래야 3150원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고, 여기 뚫어주면은 그 2차는 어디까지? 3780원까지도 올라올 수 있긴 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영역은 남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들을 보았을 때 폴라리스 AI는 좀 더 보유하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일단 지금 체크 포인트는 뭐냐면은 동일하게 2600원 자리가 뭐다? 대응, 일단은 좀 1차 대응 가격, 2차는 이제 2330원 자리가 2차 대응 가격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마지노선인 2차 라인을 이탈하지만 않으면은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되고요. 다시 한번 대시세를 우리가 좀 엿볼 수 있는 자리는 2850원 자리를 여러분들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매 동향을 보았을 때 외국인 쪽에서 오늘과 좀 어저께는 거의 이틀 연속 순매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15일과 18일 이게 좀 이틀 연속은 순매수를 보였다. 하지만 일단 외국인 쪽에서도 이 물량을 다시 한번 좀 받아줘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기관이 좀 이제 총 순매수량이 개인 다음으로는 높긴 하지만 내외국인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수급이에요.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좀 들어와야 된다라는 점 우리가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폴라리스 AI 관련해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께 좀 이제 레포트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 좀 더 이제 폴라리스 AI 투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 역시 제 개인 번호 010-2287-9845로 이건 여러분들 폴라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러한 PDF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총 주식수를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 세력인들의 물량을 가중평균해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 이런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1차 매도 타점 그리고 2차 매수 타점까지 가격을 또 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외로 계약 공시, 호재 뉴스 이런 시나리오 레포트도 담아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폴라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4월 달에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2287-9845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